안녕하십니까, 정관영입니다. 아, 이제 날짜도 벌써, 어, 양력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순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신축년, 음, 설도 지났죠. 어, 육십갑자로 신축은 흰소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흰소는 전통적으로, 어, 신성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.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그 신축년의 의미는, 어, 더욱 깊게, 에, 신축년의 의미를 더욱더 깊게 만들어 어, 준다고, 어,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이번 주에 있을 신축년 정월 산신기도제와 정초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, 에, 알려드리고자, 어, 영상을 올렸습니다. 자, 이번 주 토요일, 음, 음력으로 일월 구일, 양력으로 이월 이십이일은, 어, 신축년의 첫 산신기도제일입니다. 물론 이제 음력이죠. 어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, 어, 정초기도의 입재일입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산신기도제일이면서 입, 어, 정초기도 입재일인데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뜻깊은 날에, 에, 많이 오셔서 신축년 기운을 듬뿍, 어, 받아가셨으면 합니다. 어, 또 그 방역당국도 이제 코로나, 코로나십구 환자 수가 이제 감소함에 따라서, 어, 십오일 영 시부터 이십팔 일, 어, 이십사 시까지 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이제 수도권은 이 단계, 그리고 비수도권은 이제 일 점 오 단계로 이제 하향 조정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결혼식이나 장례식, 어, 그리고 이제 종교활동에 대한 그 인원 제한도, 어, 좀 완화돼서, 어, 그동안 혹시 그 산신기도제에 참석하시려고 했는데, 어, 코로나십구로 걱정돼서, 어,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, 이번, 어, 신축년 정월 산신기도제에, 에, 참석하시고요. 또 이번, 어, 산신기도제는 이제 정초기도, 어, 입재일로 같이 함께 드리기 때문에, 어, 함께 기도 공덕과 또 나눔 공덕을 쌓기 위한, 어, 발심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어, 정초기도는 새해를 시작하면서, 어, 좋은 일들, 그 좋은 기운을 많이 불러들이고 또 나쁜 액운을 물리치기 위한, 어, 신년 의례죠. 어, 그거는 뭐 특히 이제 그 절에서도 많이 하지만, 어, 우리의 전통적인, 음, 그 세시풍속에서도 이 설 명절은 굉장히 중요하게, 예, 여겼죠. 어, 보통 이제 정초기도 한다 하면, 음, 정토, 정초기도 기간이 이제 오 일이나 이제 칠 일 정도 이어지는데, 아, 우리 지산도원에서는 이제 칠 일 기도로, 어, 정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입재일은 이제 음력, 어, 일월, 어, 정월 구일이 되겠고요. 이제 회향일은, 어, 정월 대보름이 되겠습니다.
어, 또 이제 우리 세시풍속으로 보면 이제 정월 초하루부터 이 대보름까지 그 십오 일 동안이 그 모든 악한 것 또 삿된 것들을 물리치는 그 일종의 벽사 명절이죠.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정초, 그 신년 설명절은, 어, 좋은 것들을 불러들이고 나쁜 것들을 쫓아내는 그 이 벽사진경, 이 벽사 명절입니다. 특히 이제 나쁜 액운을 쫓아내는데 굉장히 주안점을 많이 뒀죠. 그래서 이 설 명절은, 음, 정월 초하루부터, 어, 정월 대보름까지 이어지는 이 설 명절은 일종의 그 축제 기간이요. 설 축제 기간인 거죠. 어, 설 축제 기간인데, 어, 옛날에 농사가 주업이었던 시대에는 지금 요 시기가 이제 음력, 어, 설이 이제 농한기죠. 이제 농사를 짓지 않는 농한기이기 때문에, 어, 이 설명절 십오 일, 이 주 동안 뭐 연날리기도 하고, 뭐 연놀이도, 윷놀이도 하고, 또 음식도 차려놓고, 그, 어, 음식을 나누는 이제 설 축제를 보냈지만, 아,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기가 어렵죠. 어, 대신 그래도 우리의 음력 설 전통을 지키는 우리 문화에서는, 어, 우리 할머니, 어머니들이, 어, 그 장독대에 그 정한수를 넣어놓고 기도를 하거나 하는 그런 어떤, 그 십오 일 내내 그랬죠. 설 명절 내내 그렇게, 에, 그 새해에는, 어, 좋은 일들이 많이 들어오고 나쁜 액운, 삿된 것들을 몰아내게 해달라고 하는 천지신명께 비는, 어, 그런 이제, 에, 기도의 또 주간이기도 했습니다. 물론, 어, 남자들은, 어, 이제 대청에서 이제 제사도 지내고 했죠. 어, 그래서 이번 주, 어, 토요일 이십 일, 음, 음력 일월 구일 이제 오전 열 시 삼십 분에, 에, 정월 산신기도제와, 어, 정초기도로, 어, 드리게 되는데요. 어, 함께 참석하셔서 나와 또 내 가족 그리고 내 주변에, 어, 또 평안을 끼치고 또 재앙도 막아내는 이제 그런 위신력을 이제 듬뿍 받아가시기를, 어, 기원합니다. 어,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은 서울에서, 어, 내려오는 무궁화호 기차가 계룡역에, 어, 열 시에 도착합니다. 그전에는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기차 시간이 조금씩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열 시에 도착하시면, 어, 승용차로, 어, 지산도원으로 이제 픽업을 하겠습니다. 음. 어, 그리고 신축년, 어, 정초기도와 그리고 산신기도에 함께 하셔서 좋은 기운 많이 받고 또 이 나쁜 것을 떨쳐내는 이 파사현정의, 에, 그런 새해 다짐을 올리는 그런 치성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